열심히 모아야겠다. <laughs> 아, 올해는 꼭 장패드 낼 거란 말이야. 올해는 한번 내보고 싶단 말이야. 아, 근데 이번에 좀 크게 준비할 거긴 한 게, 아니 크게는 아니에요. 제 안에서 크게 준비할 거긴 한 게, 이번 굿즈가 아마 첫 굿즈죠. 저희 집은 첫 굿즈인데 내면은 개인적으로 오타쿠스럽게 살짝 그 스트리머가 가득 들어가 있는 게 최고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. 그쵸, 그쵸. 마우스 장패드요. 그거를 위해서 최근에 진짜 열심히 허리띠 졸라 매면서 모으고 있다고. <laughs> 사랑용 피, 아, 그거는, 그거는 그 공장하고 컨택해야 되는 거라서 그거는 너무 힘들어요. 어, 이 사람들아, 어? 현실 가능한 걸 말하라고. <laughs> 동엽이랑 콜라보해서 고항상 표쌀하면 어때요? 아, 아, 혹시 그거 제가 직접 가가지고 그거 해야 되나요? 클린코튼이 뭐야? 냄새인가? 어? 고항상의 향기를. <laughs> 아니지, 아니지. 할 거면 내 향기가 나는 방향제를 만들어야지, 얘들아. 진심으로 덕질을 할 거면 그 정도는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? 향수를 내달라고 하면 내 냄새가 내게 해달라고 해야지, 어? 너네들. 아니, 발냄새라뇨. 저 발냄새 안 나요! 아니, 여러분 덕질 안 해봤죠? 아니, 자고로 덕질이라, 어? 좋아하는 사람의 냄새가 나는 걸 갖고 싶어 해야지. 너네들 덕질 하다 말았지, 어? 저 땀 안 나요! <laughs> 진짜. 아, 나 그냥 장패드 낼 거야. 무슨 방향제야. <laughs> 저리 가! <laughs> 아니! 아, 이틀 안 감은 거 어떻게 알았어? 나 오늘 그래서 머리 감고 왔는데. 아, 들켰다. 나 오늘 일어나자마자 엄마가 좀 감으라고 하던데. <laughs> 아, 들켰다. 어떻게 알았노? 아이, 또 내 방에 카메라 설치해놨지. 아, 진짜 그러지 마시라니까요, 다들. 나 오늘 아니야, 나 오늘 아무 냄새도 안 나. 나 오늘 바디쇼프 냄새나. 굿즈 얘기하다가 이제 손님들은 갖고 싶은 걸 말하잖아요. 막 방향제 얘기하고, 저 뭐야, 막 그 포션 모양의 인형 얘기하고, 막 그 컵 같은 거 얘기하길래, 어? 거기에 맞춰서 얘기해줬더니 말이야, 어? 대형 엔터 샷건용 만들어주세요. 혹시 그 엔터에 제 얼굴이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죠? 아, 일단 제일 무난하고 활용도가 높아. 장패드는 내가 내면은 방송에서도 일러를 쓸 수 있고 바탕화면도 내줄 수가 있고. 아, 근데 나중에 그거는 내고 싶다. 키캡 같은 거, 책갈피 같은 것도 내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건 진짜 많아요. 아, 근데 방향제 얘기하는 거 보니까 솔직히 말하세요. 그 방향제가 갖고 싶은 게 아니라 제 향기가 갖고 싶은 거잖아요. 아, 정말 은근슬쩍 그렇게 욕망을 숨겨서 돌려 말하지 말라고 제가 항상 말했죠. 그런다고 내줄 수 있는 거 아니라고. 아, 진짜 안 되겠다. <laughs> 그거 저 잘 알아요. 제가 손님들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. 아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저희는 그런 방이 아니라서.
아, 근데 저 사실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알고 있어요. 맨날 굿즈 얘기하면 다키마쿠라 내달라고 그러고 이번에 방향제도 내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손님들은 변태네. 그 다키마쿠라 때리려고 그러죠. 그 권투하는 그 있잖아. 그 뭐라 그러지? 그 이렇게 one, two, one, one! 그 있잖아. 매달아 놓고 때리는 거 그걸로 쓰려고 하지. 너네들. 너네들 그러려고 그러는 거지. 샌드백으로 쓰려고 그러지. <laughs> 이참에 샌드백 굿즈는 어때요? 나 이럴 줄 알았다. 이럴 줄 알았어. 안에 있는 솜 다 빼가지고 샌드백용으로 그 모래 자갈 같은 거 끼워 넣어가지고 매달라 놓으려는 거잖아. 너네들. 커스텀 할 거잖아. 전 라면 냄비 때 받침으로 쓸 건데요. 아, 뜨겁다고! 오늘 얼굴에 라면 냄비 올리지 말라고! <laughs> 브라질리언 킥 연습해야겠다. 아니, 저 여러분 항상 잊고 계시는 게 있는데 저 여스라니까요. 저 여자 스트리머라니까요. 저 여성 스트리머라니까요. 여러분이 그 좋아하는 누나들 같은 그런 스트리머라니까요. <laughs> 아, 그치. 저 누나 같은 스타일을 <laughs> 형아 이러고 있네. 여성이었냐고요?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입니까? 어? 제가 얼마나 섹시하고 섹시와 청순과 cute를 겸비하고 있는 어? 그런 스트리머인데요. 얼씨구 절씨구. 아, cute까지는 인정해주는 거야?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발수건. 발수건에 내 <laughs> 얼굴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발을 닦는다. 아, 쉽지 않네. 굿즈 아이디어는 그냥 알아서 팬카페에 저기 굿즈방 있거든요. 거기 올려놓으면 그 중에 뭔가 하나는 걸리지 않을까? 대신 진지한 거 올리세요. 이상하게 발수건, 샌드백 이런 거 올리지 말고. 어? <laughs> 여러분 진짜로 갖고 싶은 걸 올리라고. 샌드백은 진지해 보인다고? <laughs> 저기요? 이런 걸로 단합하지 말라고요. 아니, 솔직히 샌드백을 집에 놔두면 진짝이죠. 어? 집에서 그 원투펀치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. 아, 이번에 격투기 좀 배워보려고. 잠깐만. 나 있나 찾아봐야겠다. 샌드백 굿즈. 진짜 파는 사람이 있을까? <laughs> 잠깐만. 나는 샌드백 굿즈를 검색했더니 짱구는 못 말려 유리 토끼 인형 스트레스 해소 샌드백 대형 애착 인형 굿즈라는 게 있어. <laughs> 아니, 미치겠네. 이건 그냥 인형이잖아요. 그냥 샌드백 그거 그거 샌드백이라고 적어놓은 인형이잖아요. 그치, 유리 엄마가 쓰는 그거. 손수건도 좋죠. 일단 포션이가 좀 잘 들어가는 굿즈도 만들고 싶어요. 제가 들어가는 것도 만들고 싶고.
Oh no. Oh no. Oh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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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no. Oh no. Oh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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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